우와! 하나, 둘, 셋, 슝. 음, 음, 음. 어, 면 진짜 맛있어. 먹어봐. 미소야, 엄마가 너 기분 좋게 해줄게. 우와! 우와! 우와. 자, 선물이야. 미소 선물 가져가. 응, 미소 이거 갖고 놀고 있어. 엄마 요리하고 올게. 미소 혼자 잘 노네. 안녕. 잘 놀고 있어? 미소 이거 봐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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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소 이거 봐. 이야, 랍스터 봐봐. 안녕. 우와. 랍스타야, 빨개져서 만나. 안녕. 자, 엄마 이제 파스타 해야 되니까 조금만 놀고 있자.
우유.
미소 얌전히 잘 있네. 자, 거의 다 됐어, 미소야. 오케이. 안 돼, 미소 여기 있잖아, 미소도. 내, 어, 미소 거 여기 있잖아. 밥 먹었으니까 간식으로 먹자. 자, 일단 엄마는 치즈부터 먼저 좀 뿌릴게요. 와, 미소 이거 봐. 눈이 내려와요. 치즈 눈이 내려와요. 오케이. 오늘은 컵이 이쁘지, 미소야? 컵 너무 이쁘지? 왜 멍 때려?
아, 아, 맛있겠다. 냄새가 너무 좋아. 미소 맛있게 먹어. 이건 안 돼. 미소야, 이건 안 돼. 이건 아니야. 미소야, 이건 아니야. 엄마 첫입은 제발 부탁이야. 음. 빨간 할라피뇨. 음. 어머, 하나, 둘, 셋, 슝. 얘 뭐야? 미, <clears throat> 미소야, 이거 봐. 엄마 이제는 해산물에 천재가 되는 것 같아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잘 까졌지? <laughs> 음? 음. 우와. 야. 맛있어? 빵 잘 먹네, 미소. 음. 싹싹 긁어.
아, 엑기스만 떠야지. 아. 응? 아, 요건 매운 거야. 매운 거라서 안 돼. 오늘 파스타 진짜 맛있게 됐다. 자, 맛있어, 미소야? 음, 과일도 진짜 잘 먹어, 우리 미소는. 모시에다가. 아, 무슨 소리야? 사과 소리야? 여기 위에다 치, sweet chili 소스를 살짝 얹혀서. 음! 아, 맛있어. 그냥 소스도 맛있지만. 음, 음, 음. 안 돼. 미소 안 돼. 사과를 거의 다 먹어가네. 야, 근데 너 진짜 잘 먹는다. 먹어봐, 미소야. 어, 면 진짜 맛있어. 먹어봐. 아직 너는 파스타가 무리인가 보다. 음! 야, 이거 소스 진짜 너무 아까운데? 싹싹 긁어 먹어야겠다. 와. 와, 미소야, 처음이야. 너가 이렇게 얌전히 있어주는 거. 우리 미소 많이 컸네. 엄마 밥 먹는 거 기다려줄 줄도 알고. 우구 착해라. 이제 낮잠 잘까? 응? 가자.